자, 안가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명명품, 극항색 호피반 정일품입니다. 설명을 하지 않으셔도 잘 아시겠지만, 호피반 중에서는 괜찮은 게 최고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색상도 아주 예쁘게 잘 들었고요. 무늬도 아려하려 합니다. 한 12cm에 0.8 정도 되겠네요. 7, 8 정도 튼튼합니다. 무늬도 하려하니잘 들었고 예쁘네요. 난저는 달력을 받았습니다. 그 건강한 에는추가 보여지네요.